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
좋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상대편 정글은 조딸리입니다. 그리고 상대편 조합이 굉장히 무서운 조합이에요. 봐봐. 야, 이거 어떻게 뚫냐? 뚫다가 내가 뚫리겠다, 씨. 어쨌거나 우리는 레오나랑 크산테가 있기 때문에 저 친구들 앞으로 보내놓고 싸우면 그만이에요. 그렇게까지 나쁜 상황은 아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주 좋습니다. 천천히 칼날부리부터 먹으면서 쭉 풀캠 돌고 내려가 보죠. 혹시나 니달리가 중간에 카정 오면은 그냥 싸우시면 됩니다. 웬만하면 이겨요, 초반에. 가자. 하면 안 돼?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미드라도 한번 슬쩍 들려야겠네. 피만 좀 빼놓고 갈게요. 여기까지만. 싸우면 이겨요, 오히려. 아, 졌다 이거는. 아, 내가 창 맞아서 졌다 이거. 아, 이런 이런 창 맞으면 안 되는데. 내가 못했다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쉽네요. 이것도 잡을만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한 틱! 하면 안 됐는데. 뭐야, 벌써 따였어? 큰일이가 났군요 일단은. 이거는 잘못 try한 제 잘못이에요. 어떻게 안 되나?
적을
잘하면 둘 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야미! 너무 맛있다. 일단 이건 좋아요. 밀고 가자고? 오케이. 여기까지만 쭉 올라가도록 하죠. 아직은 니달리랑 싸웠을 때 반반은 갈 순 있거든요. 이기진 못하지만. 그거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좋지 않은데? 아, 힐에 쉴드에 거의 한 오백 찼다! 아니, 거기는 왜, 왜 자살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충 줘야겠다. 쩔수죠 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번 해보자. 유찰 켜고 뛸게요. 할만하거든요? 육 렙에 육 렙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포로 씹어주고 더블 킬까지. 일단 이건 좋아요. 나는 좋아. 나는 아주 좋은 상태야. 아이 씨부랄. 와드가 없으니까 볼 수 없네. 그 뒤에 가만히 서 있었나 보다. 까비 까비. 어쩔 수 없어. 근데 시야가 없었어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 근데 제한 먹었다. 이러면 좀 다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입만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 유충 타이밍입니다 선생님들. 유충 타이밍이요. 가자. 됐어. 유충 유충 해야 돼. 싸우게 냅둬. 난 먹어. 그리고 나서 교전. 요네 잡으면 돼요. 오케이. 휴!
미쳐 날뛰고
늦게라도 와줘서 고맙다 샤테야. 너밖에 없어 나한테는. 미포 궁이 없다. 어, 궁이 없다 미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어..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 씨부랄 궁 일 초였는데. 아! 아, 코그모한테 강 녹았어. 안 움직이네 챔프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근데 궁 눌렀으면 잡는 거였는데 좀 아깝다. 이거 내가 약간 각쟁기 좀 있기는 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무력행산 따였고 일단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다 계속 이기고 있어요. 좋아요. 오, 창 데미지 미친. 일로와.
적을 처치,
도와줘. 용하자. 오케이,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! 니달리야, 니달리야. 내절을 한번 해줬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고맙다야. <laughs> 니달리 내절 덕분에 그래도 한번 돌렸어요, 한수. 헤카림은 벽 넘는 걸 끊을 수가 있습니다. 챔피언이 원래 있어요, 스킬에. 바로 전령까지 일사천리죠.
이렇게 보면 무력 행사가 막 엄청 큰 것 같진 않기도. 오, 조이 잘해 잘해. 챔프가 구려서 그렇지 사람은 잘해요. 아까부터 보니까 나쁘진 않았어. 잘 먹고 갑니다.
이제
서른한 살 먹고 닝닝거리니까 쪽팔리다고? 나랑 나이가 같으시네요. 아, 까비. 한 방인데. 으! 간시 탈출! 장판공 좋아요. 장판공. 애매한데? 일단 가자 나는. 아, 밑에 가서 피 채우고 오자. 이거 먹으면 피 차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
더블 킬.
이게 왜 한타가 이렇게 돼? 아니, 각 나쁘지 않았는데? 요네 내가 이길 수 있을까? 내가 이코기는 한데 요네한테 왠지 질 것 같다. 나는 잘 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난 잘, 난 잘 뺀 것 같아 아무리 봐도. 한태야 마무리 좀. 아, 야, 크산도 없어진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역시 코그모의 데미지는 살벌해. 궁 없나 미포? 궁이 없네 까비. 못 잡나요? 어, 조이님 그렇지. 아, 조이가 한 건 해주는구나. 아주 좋아요. 니달리까지. 야, 야미 야미. 한타 되게 좋았네요. 아타칸 나오니까 아타칸 먹고 가죠.
파괴되었습니다.
상대팀 근데 사실상 거의 코그모 one tool이다 조합이. 코그모만 잘 노리면은 장이기겠는데? 잘 먹었습니다요. 이 정도면은 아주 아주 좋은 정도. 복구 많이 했네요. 다음 템 스타락 준비할게요. 물렸거든요. 뛰어갈게요. 유착 켰고 바로 달립니다. 상대가 못 빠져요 알리네. 그러면 알리스타한테는 어시만 묻혀놓고.
정상
야, 나 평타 세대 맞았는데 천딜 들어왔다. 실화냐 이거? 존나 세신데요? 코그모 데미지는 물리딜이야. 맞아요 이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빼면서 하자. 여기서 궁기로 빵! 그렇지 그렇지. 코그모 더블유 켜져 있을 땐 살짝 빠졌다가 빼는 게 나을 듯? 세락 올려주고 중무 가고 그 다음 막템으로 치감칼 코어 완성하면 딱 돼. 아. 아, 좆됐네. 야, 나 여기 알리가 딱 있었네, 씨. 맵 확인도 안 하고 들어간 내 잘못도 좀 있어서. 아하. 이렇게 코그모 암살을 좋으네요.
처치했습니다.
뒤로 당겨주세요. 어이쿠, 알리님. 아니, 좀 움직이자, 이 새끼야. 움직이질 않잖아요, 챔피언이.
처치했습니다.
이러면은 바론 젠드엔 바론 가도 되겠는데? 아, 미친 칠백 데미지, 씨. 창이 너무 매운데? 어? 좋다. 그렇지. 요네 자르고. 그 다음 이거 해야 되는데? 인시 없나요? 아, 이 미친 자꾸 더 때문에 이속 빠지는 거 봐, 씨. 오! 오! 나 녹는다! 나 녹는다! 평타 세 대 맞고 죽을 뻔했어. 진짜 환장하네, 씨. 데미지가 왜 저래? 예요, 예. 오케이! 잘라 먹었어요, 드디어! 니달리도 컷!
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다음은 알리스. 야, 끝났다, 끝났다! 끝났다! 밀어버려! 요네 혼자서 설마 오 대 일 하겠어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! 끝났다! 와우, 와우. 잘 자요. 야, 조이 지렸다. 막판에 그거 어떻게 넣냐? 요네 덕분에 이겼네요, 진짜. 이거 요네 아니었으면 졌겠다, 게임. 고맙다, 요네야! <laughs> 아, 재밌다.
소환사분의 게임을
게임 치열하니까 재밌네. 서로서로 잘해가지고. 아, <laughs> 그 와중에 조이가 요네한테 너 재능이 있어라고. 그래도 딜 이만 칠천 넣고 헤카림으로 탱도 보면 일 등이죠. 나쁘지 않겠다. 이건 진짜 재밌었다. 인정, 인정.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